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란츠 리버파크 사후 이 차 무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서울 강동구 성내동 십오 번지 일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칠 층, 지상 최고 사십이 층으로 총 두 개 동 삼백이십칠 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 열 세대가 나왔습니다. 오늘까지 열 세대 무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타입 십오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 십구억 천오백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구십, 총 분양가 십구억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 십오 층에서 이십삼 층을 보면 분양가 십팔억 칠천이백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구십, 총 분양가 십팔억 구천사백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타입을 보면 공급이 네 세대 공급인데 접수가 삼백칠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칠십육 점 칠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은 여섯 세대 공급에 이백칠 건이 접수되어 삼십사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열 건 공급에 오백십사 건이 접수되어 평균 오십일 점 사공 대 일의 경쟁률로 청약 접수 종료됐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